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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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녕하세요, 에이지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건 바로 피아노 타일이라고 하는 게임이에요. 자, 제가 오늘 목표는 독톤을 왕관 세 개 가는 겁니다. 이거 진짜 초보예요. 놀라지 마세요. 음악은 좋네. 오, 뭐야. 난 분명히 눌렀어. 어, 뭐야, 뭐야, 누구야, 이씨. 이 사람은 자꾸 보내. 일 분 가까이 지나고 있습니다. 과연 내가 왕관 세 개를 갈 수 있을까? 왕관 세 개는 아니어도 별 세 개는 갈 수 있을 것 같아. 별 한 개. 제가 예전에 이거 캉캉을 제가 음 제가 진짜 못했어요, 옛날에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캉캉을 별, 별, 아니, 몇 점, 한 십육 점까지 갔어요. 진짜 못해요, 저. 저 파나보다 못할걸요? 사백이십, 음, 사백. 지금은 오백 점 거의 가까이 있습니다. 별 두 개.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아홉.
오, 별 세 개다. 와! 보너스 타임이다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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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왕관 하나 도전. 그럼 한 이천, 천, 아니, 구백 점 갈 것 같은데? 예상대로. 아닌가? 구백 점 넘나? 일단 제가 최고 기록이 오백 점이에요. 지금 팔백 점이 넘은 건 제 신기록이에요. 옛날에도 제가 한 사백 점밖에 안, 안 갔는데 지금은 팔백 점. 와, 실력이 진짜 늘었네. 오, 제 예상은 천 점. 응, 천 점 이상은 간다. 오, 왕관 한 개. 왕관 두 개 도전. 천삼, 와, 내 최대 기록이야, 진짜. 이런 거 안 먹어도 돼. 아, 이런 거 안 해도 돼. 음악의 문제가 아니야. 점수가 문제야. 지금 녹화는 사 분이 흐르고 있고요. 방금 제가, 아니, 아침에 제가 영상 올리는데 에이지 연구소 리뷰라는 그 영상 있는데 거기서 일렉님 봤고요. 제 친구 한 명 있는데 걔도 봤고, 음, 음, 아주 덜 꾸몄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지금 더 꾸며야 돼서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. 와, 내 최대 기록이다. 나 사천 점 가고 싶다, 한번. 사천, 사천 어려울 것 같아. 이거 가기도 지금 어려운데. 거의 다 온 것 같은데. 왕관 두 개. 왕관 세 개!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건가? 소원은 아니고 뭐 시청자분들의 약속이죠 뭐. 오늘은 꼭 왕관 세 개를 간다고 제가 미리 말씀드렸죠. 아, 이것도 못 가면 이거, 오! 뭐야, 하트? 어. 내 생명.
육 분, 녹화 시간 육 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어, 팔 아파. 어, 팔 아파. 지날 것 같아. 와우! 두 개 쓰겠어! 어떻게 해서든 꼭 할 거야. 어, 지날 것 같아요, 여러분. 오른손은 괜찮은데 지금 왼팔이 아파요. 아, 왼, 어, 팔 맞네. 아함, 예. 어, 칠 분, 칠 분. 한 이천 점 넘죠? 이천 점, 이천 점은 넘어. 나의 예상이야. 오, 나이스 이천 점. 오, 다시 괜찮아졌어, 팔이. 어, 파드보다 잘하는 거 아니야. 파드보다 못해요, 제가. 제가 진짜 못해요. 손가락은 제가 진짜 불리해요. 제가 멤버에서는 손가락이 진짜 똥이에요. 아, 똥은 아니고. 응. 와우, 왕관 세 개. 오, 더 빨라져. 어, 손이 빨라져야 되잖아. 아이씨. 이거, 이런 건 여자들이 잘하는 것 같은데? 남자들은 좀 못하는 것 같은데. 음. 지금 이천삼백, 음, 한 팔십 됩니다. 어, 더 빨라져. 오! 어. 녹화 시간 팔 분? 이거 도대체 몇 분 끝나는 거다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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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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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턴 쉽네?
오. 이거 왜 이렇게 끝이 없어? 오! 오. 이거 제가, 음, 야, 잘하는 편인가? 아, 몰라. 오, 빨라, 빨라, 빨라. 눈 아파, 눈 아파. 눈 아파. 어, 눈 아파. 어, 눈 아파. 너무 빨라. 어, 눈 실명될 것 같아. 와. 아, 너무 빠른 건 아니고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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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끝이 없어? 어우, 진짜. 어우, 녹화 시간 십일 분. 어, 음. 오야, 근데 진짜 많이 갔다. 내 예상 사천. 진짜, 진심. 아! 초! 어우. 어우, 십일. 야, 이 정도면 오 레벨 넘어야지, 바보야, 이씨. 왜, 뭐야, 씨.
어우. 자, 이렇게 음, 이렇게 피아노 타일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마지막으로 아니다. 그냥 안 할래? 자, 재밌게 보셨다면 뭐 알죠? 좋아, 좋아요, 구독하기 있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이천십육 년 컴퓨터 마크에서 아주 재미난 소식들입니다. 바도와 에이지는 엄청 재밌는 컨텐츠를 한답니다. 그럼 바이 호 예 호.